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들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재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받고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들로 올라가자 내환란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재단을 쌓으려 하느라 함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재단을 쌓고 그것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라. 리브가이 유모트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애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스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쯤에 산파가 그에게 를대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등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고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들망땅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처피라와 동침함에 이스라엘의 일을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두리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루벤과 그 다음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피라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다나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랄아르바의마무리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랄아르바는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의 나이가 많고 늙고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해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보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루웨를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마세의 아들은 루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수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뒷나는 아멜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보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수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멜레 족장이니, 이들은 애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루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애돔 땅에 있는 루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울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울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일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아로안과 만나학과 에발과 수보와 오남이요. 시5온의 자녀는 아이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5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만이오홀리바만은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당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자녀는 비란과 사완과 아가니요 디산의 자녀는 우수와아라니니 호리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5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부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세 아들 곧모압 들에서 미디안족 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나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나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의 아내 이름은 무헤다베리니 마드레세다리오 메사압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빔나 족장, 아루아 족장, 여대 족장, 오울리바마 족장, 엘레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장세기 35장과 36장을 읽으십시오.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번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서 내가 내게 한 약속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야곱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베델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야곱이 순종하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셔서 야곱을 무사히 베들레 도착하게 하셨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35장 5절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의 그 사면 고울들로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뿐만 아니라 오래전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이 그 모친의 태중에 있을 때 하신 말씀대로, 에서도 한민족의 조상이 되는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서를 언약의 계승자로 선택하시지는 아니하셨을지라도, 그를 잊지 않으시고, 그를 통해 한민족이 생겨나게 하셨다는 사실을 시사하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36장, 구절. 세일산에 있는 에덤족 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애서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에게는 하나님 사면고울들을 두루 잠잠하게 만드시는 그도 결코 야곱을 해야지 못하게 하시는 은혜로 역사하여 주셨고 하나님 그 야곱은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 우 사이 베들레도착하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에서에게도 하나님께서 늘 입에 불어 주시어서 그가 언약의 계승자로 택한 받지는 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믿지 아니하시고 그를 통해 산 민족을 생겨나게 하신 것 주의 말씀을 통해 보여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야곱과 에서, 애서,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내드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